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전광훈 신학 문제를 정치 문제로 호도하는가? 지금 전광훈 목사에 대한 한기총의 이단 규정, 이 부분은 신학의 문제지 정치의 문제가 아니죠. 네, 그래서 뉴스프리존에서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신학 문제를 정치 문제로 호도하며 이단 위기 벗어나려는 전광훈 목사. 네, 또 크리스찬 연합신문에도 한기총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회에 다급해진 전광훈 목사, 좌파 프레임으로 왜곡 시도하나. 네. 그래서 신학적 이단성을 말하는데 애국운동과 좌파가 왜 나오나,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문재인 정부 소강석 목사 어그로 내세워 논점을 흐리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애국 문제나 이런 정치 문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전광훈 목사가 한 발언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꼼짝마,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이런 거 믿을 놈은요, 나의 독생자 누구누구밖에 없다. 나는 이미 메시아 나라의 왕이다, 왕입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문제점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신학 문제를 정치적 문제로 논점을 이탈시키고 있다. 네, 신학적 이단이 아닌 정치적 희생양으로 규정하기 위한 프레임 작업이다. 이런 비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신학적인 문제니까 종교계에서 양심껏 판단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신학의 문제니까 이 이단 사이비를 정치적인 이단이다, 사이비다 이런 얘기 안 하죠. 네, 그래서 신학의 문제에서 철저하게 검증을 하면 될 것이고, 이것을 애국운동을 하는 분을 모함한다 이런 얘기는 어울리지 않는 얘기예요. 네, 그건 정치적인 문제죠. 네, 그래서 이번 이 이단 규정 문제는 철저하게 신학적인 입장에서 판단하고 신학적인 입장에서 대한민국의 개신교가 철저하게 검증해야 된다. 기독교계가 철저하게 검증해서 판단을 내려야 된다. 우리나라 천주교나 개신교, 기독교죠. 네, 여기서 철저하게 판단을 해야 되고, 우리나라 정치는 건전한 정치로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